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떤 내용을 준비했냐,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이 주식 앞으로 7월에 주도주 됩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볼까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준비한 여러 종목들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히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굉장히 유망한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중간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바로 본격적으로 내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내용은 대부분의 이제 시청자분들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장 이제 핫 이슈였죠. 그래서 일단 제목을 보시면 미국의 국무장관이 뭐라고 그랬냐, 이 바그너 반란에 러시아에서 전에 없던 균열이 나타나고 있다. 자, 바그너 그룹이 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들면서 이제 반란에 나섰죠. 근데 불과 하루 만에 24시간 만에 이제 반란군이 이제 협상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철수를 했는데, 자, 이걸 누가 중재했다? 러시아의 동맹국인 이 벨라루스가 중재를 하면서, 벨라루스의 대통령이 중재를 하면서 반란군은 철수를 하고 러시아도 이 반란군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기로 합의를 했다. 자, 이 뉴스는 이제 대부분 보셨을 텐데, 제가 이 내용을 지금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이유가 뭐다? 이게 과연 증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가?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고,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지금의 이제 흐름을 보면은 이 푸틴의 그동안 굉장히 견고하다고 생각했던 이 리더십에 대한 불확실성이 부각되면서 러시아 내부에서 지금 어떻게 된다? 이 군사 분쟁 가능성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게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지금까지 상황으로 봤을 때 기껏해야 한 2만에서 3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요 반란군 규모에 확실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요런 모습들을 보면서, 자, 이 러시아 내부에서 군사 분쟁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시장에 안 좋게만 볼 수가 없는 게, 오히려 이게 어떻게 된다? 전쟁이 조기에 끝나는 거 아니냐, 이 기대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왜냐? 그만큼 러시아가 지금 민낯을 보여줬죠. 그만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여력이 없을 수도 있겠다. 이 전쟁을 장기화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다. 자, 이게 민낯이 드러났다는 건데, 이게 만약에 진짜 조기 종료로 이어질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이 기대감이 나오는 동시에 증시가 긍정적으로 앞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 자, 전 세계 400개 기업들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발벗고 나선다. 자, 이 뉴스가 나오는데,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자, 최근에 6월 21일 날 영국 런던에서 열린 이 우크라이나 재건 회의가 있었어요. 자, 여기서 얼마나 많은 국가들이 모였냐? 전 세계 38개국에 400개가 넘는 기업들이 앞으로 이 우크라이나가 재건을 하게 되면 여기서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있었던 이 우크라이나 재건 회의보다 나라도 늘어나고 기업들도 훨씬 몇 배 이상 늘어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됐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재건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고 있다. 그 말은 뭐야? 우리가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이 재건 관련주도 이제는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앞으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된 뉴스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이슈를 끌고 다니는 주제, 이런 테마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저점에서 저평가 구간에서 좋은 종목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크라이나 총리가 최근에 뭐라고 그랬냐? 앞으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실제로 이제 이행되게 되면 1년 동안에 7조 8천억 이상의 이 재건 비용이 필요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말은 뭐예요? 비용 자체도 비용이지만 이 재건 사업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만큼 돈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지금 뭐라고 그랬냐? 1조 7천억을 추가적으로 지원하겠다. 요 약속까지 지금 받아낸 상태예요. 그리고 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 이 지원이 어디에 쓰인다? 전력망을 다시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항구, 철도 이런 기반시설 개설 등에 사용을 한다. 자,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건 뭐냐? 구독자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건 뭐냐? 바로 이 철도예요. 이 철도를 제가 이따가 뒤에서 어떻게 강조드리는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철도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내용을 보시면 세계은행도 최근에 이제 뭐라고 발표했어요? 세계은행이 추정한 이 재건 비용은 뭐다? 총 522조 이상이 들어갈 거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최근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522조가 아니고 1200조까지, 최대 1200조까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왜냐? 이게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이 재건 비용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자, 얼마 전에 우크라이나의 이 댐이 붕괴가 됐죠. 러시아에서 이제 고의적으로 이 댐을 붕괴를 시켰다. 자, 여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이 자꾸자꾸 추가가 되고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이 재건 비용이 작년까지만 해도 실제로 이 522조, 자, 요 정도로 추정치가 나왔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1200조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뉴스에서는 1200조 잭팟이다, 뭐 이런 이제 자극적인 이제 제목도 뽑고 이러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이 유진투자증권에서 자, 뭐라고 리포트가 나왔냐? 우크라이나 재건에 철강재 30조가 필요하다. 세계 철강 수요를 이끌 거다. 자, 요 얘기가 나왔어요. 요 리포트가 나왔는데 정확히 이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우크라이나에서 최근에 뭐라고 그랬냐? 러시아 침공에 따른 피해 규모가 이미 1000조를 넘어갔고 재건 사업에 필요한 비용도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900조에서 1200조가 될 전망이라고 그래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투입되는 우리나라 기업이 어떤 기업들이 이제 후보구의 기업으로 있는지 이 부분도 체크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이 네이버에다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자, 이렇게만 치셔도 관련 뉴스들을 찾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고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도로와 교량 피해 금액이 40조, 그 다음에 주택 및 건물 피해 금액이 100조라고 그러는데, 자, 요걸 재건하는데 최소 비용이 어떻게 든다? 최소 30조 규모의 이 철강재 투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자체가 거대한 산업이 됐다. 그래서 이런 도로 교량, 그 다음에 주택 건물, 자, 요런 것만 합쳐서도 지금 이 재건에 필요한 게 30조인데, 여기에 뭐가 있다? 가장 최근에 이 댐이 붕괴가 되면서 자, 요 내용도 여러분들이 추가가 될 수 있다. 얼마든지 요 부분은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지금 전 세계 철강 수요의 몇 프로? 2%에서 3% 규모를 차지할 거다. 바로 이 내용 때문에 이제 세계 철강 수요 이끌 거다. 자, 요 내용이 나온 건데, 자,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 2%에서 3% 규모면요, 결코 적은 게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 뭐야, 2%밖에 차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 철강 얘기가 나오고 우크라이나 재건 얘기가 나왔을 때, 자, 어떤 기업을 봐야 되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종목이 이제 하나가 있어서 이제 찾아왔는데, 자, 바로 여기 있는 이 신스틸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기업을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 왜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되냐. 일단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재건에 이 철강만 30조가 필요하다. 자, 요 뉴스가 나오면서 신스틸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도 이 저평가 구간이에요. 이따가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겠지만, 자, 일단 이 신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용이냐, 국내 철강 유통 상장사들 대부분이 내수 시장을 대상으로 이제 유통하는 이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근데 이 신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이점이 있냐, 전체 매출의 무려 70%를 거의 대부분을 무려 해외 수출로 발생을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국제적으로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이 신스틸이 거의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전통적으로 우크라이나가 철강 생산 국가지만 지금 상황은 뭐야? 당연히 이 전쟁 때문에 많은 공장이 이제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만드는 이런 공장들 위주로 러시아에서 타격을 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앞으로 재건을 하는 데 있어서 철강재 수입이 절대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런 기업, 국제적으로 유통을 하고 있는, 수출을 하고 있는 이런 기업, 특히 신스틸 같은 기업이 앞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생겼을 때, 그리고 실제로 재건에 참여했을 때 가장 우리나라 기업 중에 우선순위로 꼽힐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앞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 바로 이 신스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가 나온 김에 이 신스틸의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 한눈에 보더라도 신규 상장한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이때 당시에, 자, 2022년도 12월 달에 신규 상장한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됐다? 주가가 역사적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그 다음에 수익 매매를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까지 내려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주가가 급락이 물론 나올 수도 있는 게 주식이죠. 자, 근데 이 신스틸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 바닥을 지지하고 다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RSI 지표가 있어요. 자, 요 아래에 있는 파란색 선, 요 RSI 지표를 보시면 이미 요 바닥 시그널이 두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두 번이나 연속으로 나왔기 때문에 진짜 바닥, 이 진바닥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주식에는 당연히 이 100%란 없겠지만 우리가 이 바닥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어떻게 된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신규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주식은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수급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아래 보시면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정확히는 이 기관이나 외인의 이 수급을 나타내는 이 OBV 보조지표를 보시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가는 이제 저점에서 쉽게 이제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자, 이 OBV 보조지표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미 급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또 하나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즉 뭐다? 수급이 적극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이 저점에서 쓸어 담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도 개미 투자자분들도 자, 요런 구간에서 저점 매수를 해나가는 이 저평가 구간에서 매집해 나가는 자, 요런 매매 스탠스를 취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신스틸 종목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다음 내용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또 어떤 소식이 나왔냐? 글로벌 투자자들이 이 에너지 강국 러시아 혼란 여파에 촉각을 기울이고 있다. 자, 요렇게 지금 제목이 나와 있는데 이것만 봐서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죠. 자, 이게 다시 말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에너지를 얘기를 했지만 가장 핵심 포인트는 바로 요거예요. 에너지와 곡물에 대한 이제 얘기를 할 건데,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주요 에너지 및 그 다음에 곡물의 공급 국가예요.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뭐 천연가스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원유와. 그래서 이 아래 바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러시아가 하루에 원유 생산량이 얼마냐면 1000만 배럴 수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미국과 비교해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이제 수준인데, 자, 이 중에서 러시아가 소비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이 수출량이 약 800만 배럴이니까 생산한 거의 거의 80%를 전부 다 수출을 하고 있다. 자, 이걸 누가 사주고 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미국과 유럽은 당연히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여러 이제 서방 국가들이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수출을 지금 어디 하고 있다? 중국과 인도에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과 인도가 이 러시아산 이 원유와 그 다음에 천연가스의 주요 고객인데, 덕분에 이 중국과 인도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가격에 지금 이 러시아의 원유와 천연가스를 공급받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은 자, 요게 주 내용이 아니에요. 요건 어떻게 보면 시장에 이미 나와 있는 내용이고, 자, 바로 곡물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이 러시아가 어떤 상황이라고 그랬어요? 러시아가 지금 내부에서 분열이 나올 수도 있는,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이제 분열이 날 수 있는, 자, 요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어떤 가능성이 나오고 있냐? 내부 혼란 때문에 곡물이라든지 비료의 이 수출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 다시 말해서 곡물 비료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도 문제가 생기고 수출하는 데 있어서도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앞으로 어떻게 된다? 전 세계적으로 이 인플레이션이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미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셨겠지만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 곡물, 그 다음에 사료, 요런 비료, 자, 요런 물가가 전부 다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 문제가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그 말은 뭐예요? 본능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아, 곡물 사료 관련주를 내가 저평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 뭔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시면서 본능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슈퍼 엘니뇨가 앞으로 발생할 전망이다. 언제? 올해 하반기에 이 슈퍼 엘니뇨가 올 전망이다. 자, 이렇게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박스피 장세에도 곡물 투자 수익은 쏠쏠하다는 거예요. 즉 곡물 투자 관련 상품들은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는 거겠죠. 그래서 엘니뇨 현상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이 태평양 부근에, 이 적도 부근에 그 온도가 평균 해수면의 이제 온도가 0.5도만 올라가도 우리가 이걸 엘니뇨라고 현상이라고 이제 부르는데, 자, 이상 기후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역대급 폭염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 우리가 쌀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쌀 생산량이 굉장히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자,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7년 만에, 무려 7년 만에 슈퍼 엘니뇨가 발생할 거라는 이 예보가 나오면서 곡물 가격이 이미 변동성이 커질 것 같다는 이런 우려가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시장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냐? 자, 6월달만 해도 이 주가 상승률 탑 13개 이 종목들 가운데 무려 5개 종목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8개 종목이죠. 모두 곡물 관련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종목은 전부 다 뭘 말한다? 이 레버리지 상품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옥수수, 콩 등 이 농산물 가격 상승을 2배 추종하는 이 레버리지 상품들이 어떻게 됐다? 5개 종목만 제외하고 나머지 8개 종목이 전부 다 상승이 나왔다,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 하나의 레버리지 옥수수 선물 ETN 상품과 그 다음에 레버리지 콩선물 ETN 이런 상품들이 어떻게 됐다? 6월에만 38%, 37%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미 이 식량 대란, 식량 위기에 대한 이 위기감이 고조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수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제가 오늘 언급드린 이 재건 관련주와 그 다음에 곡물 사료 관련주로 이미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이런 관련 종목들이 전부 다 어려운 시장 상황에도 전부 다 지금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많은 이 재건 관련주들, 그 다음에 곡물 사료 관련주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 저평가 구간에 와 있고 어떤 종목이 앞으로 7월 달에 주도주 역할을 할 건지 반드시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중에서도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런 제가 추천드리는 주도주 후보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바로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고려산업이라는 이제 기업인데, 자, 이 기업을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 자, 최근에 284억 원의 이 사료 거래 공급 계약이 나오면서 이때도 이제 한번 이제 반등이 나와줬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다?
근본적으로 이 기업을 왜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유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일단 이 고려산업 같은 경우에는 가축용 배합사료 제조 및 판매를 하는 이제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나라의 수많은 이 사료 관련주, 곡물 관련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왜 제가 이 고려산업을 추천을 드리냐? 자, 이 고려산업의 사업 부문별 이 매출 비중을 보면요, 사료 부문이 차지하는 게 무려 몇 프로다? 무려 97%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사료 부문에 이 기업의 온 역량을 쏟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고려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말은 뭐예요? 앞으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곡물 가격이 실제로 상승하게 되면, 아니면 이 위기감이 계속해서 고조가 되면 이 사료를 통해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이 고려산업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른 기업들처럼 이 사료 부분이 뭐 97%가 아니고 뭐 30%를 차지한다, 아니면 뭐 15% 차지한다, 이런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일단 주도주에서 배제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지금 뭐가 겹쳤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이 슈퍼 엘니뇨까지 지금 위기감이 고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슈퍼 엘니뇨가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태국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도, 자, 요런 나라들의 쌀 생산량이 급감을 한다는 거예요. 혹은 쌀뿐만 아니라 밀도 마찬가지죠. 밀 생산량도 급감을 하게 되면서 이런 고려산업 같은 주식이 식품이라든지 사료, 곡물 이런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미리 저점에서 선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저평가 구간에 와 있는 게 이 고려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고려산업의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고려산업의 일봉 차트인데, 자, 한눈에 보더라도 지금 주가가 어디 와 있어요? 역사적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2022년도에 이때 이제 봄에만 해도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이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이런 이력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대장주였던 종목이 다시 주도주를 하면서 이제 급등할 확률이 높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랬던 종목이 지금 엄청나게 주가가 저평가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조금 확대를 한번 해보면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 거기 때문에, 자, 좀 확대를 해보면 지금 왜 중요하냐, 이때가 지금 최근인데, 자, 일단 최근은 보지 않고, 자, 이전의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이전에 여기서 보시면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하락 조정을 받을 때, 엄청나게 빠질 때 제가 항상 뭘 주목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OBV 보조지표, 우리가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을 뜻하는 혹은 제3세력을 뜻하는 요런 수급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죠. 요런 걸 종합해 놓은 게 이 OBV 보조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이 OBV 보조지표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경우에는, 자, 원래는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제가 색칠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이 OBV도 똑같이 이렇게 하락해야 이게 정상이에요. 자, 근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고려산업 같은 경우에는 전혀 이런 패턴이 아니죠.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데 이 매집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비정상적인데 우리가 이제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비정상적인 패턴을 무조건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즉 뭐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나도 저점에서 같이 매집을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이런 매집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돼 있다? turnaround가 나오고 있다. 즉 뭐다? 하락을 멈추고 바닥 찍고 다시 상승이 나오는 요런 turnaround 패턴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자, 아직까지 주가가 아직 그렇게 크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아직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다? 자, 이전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을 때, 자, 이때 수급이 요 정도였는데, 요때 매집량이 이 정도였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의 매집량과 비교를 하면 거의 비교가 안 되죠. 역대급으로 지금 물량이 많이 매집이 돼 있는 상태다. 그럼 이렇게 많은 물량을 왜 가지고 있는 걸까? 당연히 이 물량으로 주가를 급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거의 1년에 가까운 이런 기간 동안에 지금 엄청나게 매집을 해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한 2개월, 3개월만 매집해도 힘들어 하시는 거지, 보통 이제 큰 자금을 굴리는, 자, 요런 큰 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1년 동안 매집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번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은 반드시 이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자, 가급적이면 여기 보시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이 RSI 지표상 요 아래에 있는 바로 여기 있는 이 RSI 지표상, 요 파란색 선을 보시면 RSI 지표상 뭐가 만들어지는 게 좋다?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요런 추세로 지금 보이는데, 자, 요럴 때 여러분들이 섣불리 추격 매수 하시는 게 아니라, 자, 어떻게 모아가야 되냐? 여기서 RSI 지표가 이렇게 바닥을 지지하는지 여기까지 확인을 하고 다시 turnaround가 됐을 때 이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나가는 게 좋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첫째도 둘째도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사 모아도 좋은 이유가 뭐다? 이 수급 자체가 지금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급이 확인이 되고 주가가 이렇게 저평가 구간에 와 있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셔야 수익 매매로 큰 수익을 내시기가 좋아 보인다. 이렇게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 고려산업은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당연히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이 1차 목표가를 제시를 한다 그러면 웬만하면 제가 이 정도의 수급이면 어디로 잡아야 된다? 세 글자 전고점이라고 했죠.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전고점까지 1차 목표가로 잡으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 이상으로 섣불리 너무 1차 목표가를 잡으시면 중간에 주가가 상승이 나오다가 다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요 1차 목표가는 약간은 보수적으로 전고점으로 잡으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서암기계공업이라는 이제 기업인데, 자, 이 기업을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 자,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목 보시면 국내 최초 철도 기어 개발을 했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 기대감이 쏠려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자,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는 공작기계 전문기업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공작기계가 뭐예요?
이 주조를 통해서 보통 이 기계를 만드는 데 필요한 기계를 만드는 데 필요한 기계를 만드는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중에서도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서암기계공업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게 뭐다? 자, 이런 이제 주조를 통해서 이제 기계 만드는 공작기계, 자, 이런 걸 만드는 기업은 우리나라에서 서암기계공업 말고도 여러 기업들이 있을 텐데, 제가 왜 이 기업을 가져왔냐? 바로 이 내용 때문에 그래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 프로젝트 핵심으로 철도 분야가 지금 꼽히고 있어요. 철도 분야에 엄청난 자금이 투입이 돼야 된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철도 분야에서 잘하는 기업이 누구냐? 자, 이렇게 찾으셔야 되는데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제가 이 서암기계공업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자, 왜냐? 철도 차량용 기어 동력 전달 장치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했다는 거예요. 누가? 서암기계공업이 국산화를 해서 어디에 납품했다? 현대로템에 납품한 이력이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서암기계공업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 수혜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저평가 구간에 남아있는 종목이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재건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 남북 경협 요런 테마주로도 묶였던 게 바로 이 현대로템인데, 그만큼 사이즈가 큰 이 현대로템에 납품한 이력이 있는 게 바로 이 서암기계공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가장 핵심적으로 묶일 수 있는 게 이 서암기계공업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서암기계공업의 지금 이 고객사가 지금 여기 보시면 화천기계, 두산인프라코어, 그다음에 현대위아, 삼성테크윈 같은, 자, 요런 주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공작기계 업체들이 모두 이 서암기계공업의 고객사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셔야 되냐, 이 기업들 중에 실제로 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참여하는 이 기업이 나오게 되면요, 무조건 서암기계공업과 계약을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진정한 이 저평가 구간에 와 있는 이 대장주 후보가 바로 이 서암기계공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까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종목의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여기서 보시면 서암기계공업도 마찬가지로 지금 역사적 저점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특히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최소한의 리스크를 가지고 여기서 주가가 이제 스윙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이런 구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겠죠. 급락할 수도 있는 게 주식인데, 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고 제가 보는 이유는 뭐냐? 자, 이미 주가도 많이 하락을 했지만 바닥도 지지하고 있지만, 자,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첫째도 둘째도 수급을 체크해야 된다. 자, 주가가 빠질 때, 주가가 하락하고 횡보할 때 제가 뭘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 아래에 있는 OBV 보조지표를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자, 주가가 빠질 때 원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움직여야 정상이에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 삼성전자라든지 네이버, 카카오, 자, 요런 종목들을 보시면 대부분 어떻게 돼 있다? 이 주가의 흐름과 OBV의 흐름이 똑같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주가는 빠지는데 이 매집량은 계속해서 고점을 유지하고 있죠. 그 말은 뭐예요? 계속해서 홀딩 또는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자, 뭘 위해서 홀딩하고 매집하고 있다? 다음번 급등을 만들기 위해서 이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자, 요걸 가려볼까요? 이 OBV와 RSI 지표, 요 핵심적인 요 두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이 안 쓰시고 그냥 일봉 차트와 거래량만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손실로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만큼 위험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다. 그래서 뉴스도 중요하고 재료도 중요하지만 가장 마지막에 이 기술적 분석을 잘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두 가지 보조지표가 무조건 필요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수급을 중요하게 이제 여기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조금 확대해서 이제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 지금 어떤 패턴이 나왔다? 테마가 완벽하고 재료가 완벽한 상황에서 지금 이 RSI 지표상 뭐가 나왔어요? 쌍바닥이 나와줬죠. 그래서 실제로 일봉 차트를 보시면 그렇게 쉽게 이제 쌍바닥이 구분이 안 되실 텐데, 지금 이 RSI 지표 같은 경우는 정확히 쌍바닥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RSI 지표로 여러분들이 보조 지표를 통해서 이제 분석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 자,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쌍바닥 이후에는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을 때, 아직까지 소강 상태일 때 여러분들이 저평가에서 매집하는, 자, 요런 매매 스탠스를 취하시는 것도 굉장히 합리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년 동안에 큰 수익을 내는 요런 이제 프로 트레이더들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저점에서 잘 잡아서 스윙으로 수익을 내는 경우가 가장 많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장에 주도주가 된 다음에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면 언제든지 이렇게 급락하면서 손실 보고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저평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이런 습관을 들이셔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제가 추천드리는 이 두 가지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제 영상의 끝이 아니죠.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 매일매일 봐주시는 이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내기 캠페인이 있는데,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 채널 차트 알려주는 남자의 이 4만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매일매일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제 채널에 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인증만 해주시면, 자, 매일매일 한 종목을 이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여러분들이 문자로 혹은 카톡으로 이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은, 자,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다음에 뭘 보내주시면 되냐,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오픈해 놓고 있죠. 자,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문자만 보내지 마시고 제 영상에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뒷번호만 이렇게 같이 적어주시면, 예를 이제 들어드리면 여기 이미양님처럼, 자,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시고 전화번호 뒷자리 9252번 이렇게 뒷자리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은 가장 먼저 확인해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구독이라고만 간단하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이제 답장을 드리냐, 자, 이렇게 며칠 무슨 요일 무료 추천 급등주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보셔야 되는지 이렇게 동일하게 제가 그날그날 장 시작하기 전에 혹은 전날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는 문자보다는 카톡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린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이 구독자 연습방에 초대를 해드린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제가 동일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요 문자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렇게 하루에 굉장히 많은 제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중에서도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 거를 먼저 확인해서 제가 답장을 드리게 될 거다. 그래서 굳이 댓글을 사실 안 적으셔도 제가 최대한 빨리 확인해서 이제 문자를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간단하게 구독 혹은 카톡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